아, 그, 다 아시...
어, 얘라. 아, 이야, 이,
아, 아니요, 아니요.
여기서 이렇게 또 뵙네.
오랜만이다.
고생 많으십니다, 형님.
아, 그러니까, 야,
예. 아니, 두 분이서 엄청 친해지셨네요.
뭐가 친해?
아니, 우리 우리끼리 대기실을 쓰는데
어.
어.
여기는 이렇게 연출자랑 둘이 이렇게 쓰시네.
아까 안 보이셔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완전
따로, 따로 계신다고요?
근데 왜 항상 끝에 이렇게 앉아 계세요?
아니, 그게 아니고
음, 왜 이러시죠?
네.
좀 띠래, 애가.
아, 그런 거예요? 아.
아니 근데 항상 손을 왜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고.
자세히 알려고 하지 말고. 아, 아니, 컨셉이야, 컨셉.
아, 컨셉이에요.
일부러 이렇게. 예절 있는 척.
아, 항상?
아.
뭐, 아, 아니, 아니, 그런 거 전혀 없다니까.
혹시 두 분 싸우셨어요? 네.
전혀 그런 거 없어.
아, 그래.
근데 오늘 좋은 날이잖아요, 형님.
뭔 좋은 날이야.
이거 이제 알리는 거 아니야, 형님 컨텐츠를.
뭐 알리긴 뭘 알려.
아니 근데 찐경규가 이거의 대표잖아. 카카오TV 집 대표예요.
아니야, 무슨 대표야.
너 진짜 정말 애쓰는 것 같은데
어.
얘는 쓰지.
보고 있으면.
근데 내가 애쓰는 거에 비해서 많이 능력이 떨어져. 나댄다니까?
아하.
나대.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나대는 거 아니야.
근데 두 분
오늘도 뭐 사진 찍으러 올라간대.
아.
그래서 내가, 야, 네가 왜 사진 찍니?
어.
나 오늘 왜 왔는지, 왜 왔는지 모르겠어.
앞으로 계획이 어떻게 돼요? 이게 프로 어, 이게 언제 나가요?
뭔 게 이게.
언제까지예요?
뭐, <laughs> 저도 잘 모르겠어요. 뭐, 올해는 제가 힘들어서 잘 못할 것 같은데.
사주도 안 맞고 뭐 여러 가지 복잡해.
네.
아, 피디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아, 근데 제 애정이 있으셔서 그러는 거니까 너무 또 상처받지 않고.
애정, 아, 그게 아니라 오늘 뭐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어서 그래. 하여튼 뭐 저 가보지 그래.
예, 예, 예. 갈게.
벌써 기분도 안 좋은데 뭐.
예, 예.
좀 또 보자고. 뭐 저, 아, 이런 정말.
죄송한데 가기 전에 저 사진 한 장만 같이 좀.
제가 찍어드릴까요?
아니요, 같이 사실.
아, 같이?
예, 예.
아, 쓰시요?
밤밤 진짜 좋아해요.
저러고 있으니 이제 대우를 못 받지 내가 이제.
밤, 밤밤 좋아하시는구나.
예, 아니 저희 프로그램 사실 찌, 찐이 메인이고
오케이.
네.
경규, 찐 희열 이런 식으로 바, 바, 그래서 좀 나중에 그 찐, 희, 찐 홍철
아, 바꾼 거구나. 야, 근데 찐열 되게 좋다. 희열. 찐열.
조용 조용 목소리 좀 하나 주세요. 네. 좀 나중에 찐
진홍철.
네.
좀 부탁드려요.
진홍철 왜 그래?
저희 갈게요.
예.
예, 예.
수고하세요, 형님.
오케이.
예.
오씨, 공기가 왜 이래? 와, 대박이다.
어, 누구야 누구야? 어, 이게 마이리틀 나왔던 피디인데? 정경이 지금 표정이 안 좋은데.
저희 오 분 뒤에 시작할게요. 이게 라이브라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뭐가?
아유 깜짝이야.
아, 너, 너 싫어, 싫어, 싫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카오TV 오리지널 예능 온라인 간담회 함께해 주고 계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박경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일단 한 분씩 인사를 드려봐야 될 텐데
예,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카카오티비 권해범 피디라고 하고요. 이경규 선배님 모시고 찐경규 제작하고 있습니다.
음.
이경규 선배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경규입니다. 어, 기자간담회인데 어, 피디가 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찐경규는 저예요. 저만 나와야 되는데 쓸데없이 피디가 옆에 붙어가지고 인사를 하고.
자, 시작부터 지금 분량 전쟁이 확실합니다.
아, 이걸 불량 전쟁이라고 하지 마십시오.
예.
자기 직위를 이용해서 피디라는 명함을 달고 없어도 충분히 잘 진행될 수 있는 기자간담회를 그냥 기어 들어온 거예요.
큰 그림은 오윤환 총괄께서 이제 그리셨고 피디님들의 기획 의도, 먼저 권해범 피디님 기획 의도 좀 여쭤볼게요.
예. 저희 찐경규는 어, 이경규가 이경규 이경규가 이경규 이경규
오늘 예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사석에선 이경규, 이경규. 형님 다 이렇습니다.
예, 예, 예.
이경규 예, 이경규 선배님이 카메라 뒤에서 훨씬 더 웃긴다.
사석에서는.
그래서 저도 이제 아, 옳다구나 하고 했는데 어, 그게 이렇게 독이 든 선배, 독이 든 선배 이렇게 아니 예.
자, 아, 오늘 정말 예상치도 못한 단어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예.
예.
그래서 어, 이렇게 저도 이제 연출하면서 <laughs> 고역일지는 몰랐고, 예,
너무 재밌는데 고역이다.
예, 이게 어, 선배님을 꼭 제가 눈치를 보는 게 재밌는 게 아니라 좀 선배님을 좀 화나게 하고 열받게 하고 이럴수록 재미가 생겨난다는 걸 알고 촬영장도 그런 쪽으로 많이 좀 어, 이렇게 좀 무게중심이 좀 이동하고 있고 또 어, 어, <laughs>
모르모트 피디님 지금 그 마이크를 들고 있는 손이 심하게 떨리는 게 이제 느껴지는데 괜찮으십니까?
아, 지금 너무 많이 긴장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뭐 또 전문 방송인이 아니다 보니까 이런 곳에 나오면 많이 떨죠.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나오지 말라고. 안 나오면 이런 일이 없어요. 떨지 않아요. 저 구석에 앉아 있으면 끝나고 내려오면 아, 수고하셨습니다 하면 떨 게 뭐가 있나요? 지가 기어 올라와가지고 <laughs> 지가 떨고 있는 거를 저는 나오지 말라고 했어요.
진짜 아이러니해요.
왜 여기 나오느냐? 저는 그게 이해가 안 갑니다.